안녕하세요, 훈자입니다. 저희는 속도방수를 준비할 때 누군가 도움보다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고 경험을 통해 완성된 과정이었습니다. 준비하면서 누군가 자세히 알려줬다라면 하는 아쉬운 마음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 속도방수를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단, 이 영상은 정답이 아니고 참고 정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공문에 나온 개인 장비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여기 네 명 중에 여기 사 번이 제가 맡은 역할이었고, 장비를 먼저 준비하실 때는 이렇게 Y 카플링 받침이 있는 정식 규정에 맞춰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꿀팁! 세 개의 장비를 준비합니다. A급, B급, 그리고 대회용. Y 카플링과 마찬가지로 어, 사십오 밀리미터 호스도 같이 준비합니다. Y 카플링 준비할 때는 저희는 한쪽은 열고 한쪽은 닫는 형태로 준비했고, 관창의 위치는 편한 위치에 놓으시면 됩니다. 저희는 바닥에 놓는 이렇게 대각선 위치로 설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가져가시는 거죠. 영상을 보면 밑에서 위로 자연스럽게 가시면 됩니다. 빠르고 낚아채듯이. 두 번째 꿀팁은 호스 접는 방법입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한 동그라미 보이시죠? 처음에 위에는 살짝 뒤로 빼고 두 번째를 살짝 위로 올립니다. 손으로 딱 잡았을 때 낚아채기 좋게 만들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잡는 영상입니다. 잡는 포인트를 봐주세요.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부터 하나하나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인목은 저렇게 경계선 안에 딱 들어와야 됩니다. 항상 연습하실 때는 감점사항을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칠 킬로그램 이하로 유지를 해야 되고 그 이상으로 되면 감점입니다. 일 차 방수할 때는 한 번에 백 퍼센트는 틀지 않고 처음에는 칠십 퍼센트 틀다가 그 보면서 백 퍼센트를 틀면 되겠습니다.
다른 소방서 연습 영상인데 이렇게 육십오 밀리미터와 Y 커플링이 너무 가까이 한 위치에 있어서 이렇게 갈 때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와, 이건 예술이야. 다음은 작품을 만드는 꿀팁입니다. 작품을 만드는 방법은 각 서마다 방법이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쇠 막대기를 이용한 방법, 마찬가지로 어, 쇠 막대기를 이용해서 호스 안에 있는 공기를 최대한 제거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정말 다 그런 거 필요 없었고 저희는 오직 호스말이 기계 이거 하나면 끝이었습니다. 총 세 명이 필요하고 한 명은 이렇게 돌돌돌 말면서 풀어주고, 그리고 앞사람과 뒷사람이 최대한 텐션을 주면서 잡아당깁니다. 호스와 호스를 연결할 때도 소방 렌치를 활용해주세요.
그냥 꼈을 때 최고가 오 초 사, 그냥 육 초.
어디로 어디로 눕혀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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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혀야 이거 한, 한 바퀴 안 돌리잖아. 어, 이렇게 눕혀야. 이거 필요가 없으니까 옆 사람 살려주는 거니까. 나중에 말아서. 여기 반 더, 더 눌러줘요. 어, 그치.
일 번은 신호에 맞춰서 호스를 잡아당깁니다. 호스가 떨어질 때는 물의 타이밍도 잘 맞춰서 나가야 됩니다. 다음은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출발과 동시에 관창을 결합하면서 갑니다. 목표물을 타격할 때는 세 명 모두 호스를 잡아야 됩니다. 관창을 빠르게 제거하고 물기를 제거합니다. Y 카플링이 육십오 밀리미터를 연결됐으면 바로 방수.